이거를 이렇게 마시는 것도 있어요. 두 개로. 진짜 단데요 이거? 안 다세요?
이거 단 거예요.
이 맛으로 먹는 거예요.
약간 덜 단.
어, 그렇지.
맞아 맞아. 이온 음료 맛.
그러니까 그거는 가공이잖아. 이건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세수까지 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 미남에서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안경.
오른손으로 심장에다 딱 해보세요. 자, 나는 자랑스럽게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들었죠? 그대로 합니다. 이제 직각반으로 보여드립니다. 이 머리카락과 자, 세수, 세수 머리.
오! 와! 사진 사진.
아우, 아까워. 아우, 저는 이거 한 통 다 먹어요. 이게 이거를 몸에 좋다는 걸 알면은 반응을 느끼면은 먹게 돼 있어요.
나 이름이 왜 재수인 줄 알았어.
술 먹고 다음 날에 이거 먹었잖아요. 아, 기가 막히네.
재수가 엄청 좋은 사람이네.
자, 느낌 어떻습니까? 시원하죠? 생각보다 이게 시원하지 않지만 발랐을 때는 시원하다는 거예요. 왜? 주변의 환경에 있는 온도보다는 낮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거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수도 있지. 원래 해볼래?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이게 지금? 자, 여기 보면요, 요렇게 익어 있는 부분이 바로 엑스트라라고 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팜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전체를 기계로 짜가지고 열을 가하면은 많을까요, 안 많을까요, 오일이?
많아요.
많죠. 그러면 이거를 짠 거를 첫 번째 짠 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걸 버진이라고 하는 거예요. 버진 코코넛 오일. 하지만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은 요 자체에서 이 부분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먹는 건데 간맛이 나요. 이렇게 태국에서는 여기다가 초장을 묻힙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오징어 회인가? 그거처럼 느껴지게 돼요. 아시겠죠? 나중에 한번 해봐. 와사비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칼국수처럼 하거든요. 이렇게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coughs> 이렇게 까면은 많이 나오죠? 이렇게 먹어야지 아까 이빨로 이렇게 긁는 것보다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손에다가 딱 놓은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살짝살짝 액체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이게 오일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원래는 이거 오일을 만들 때는 냉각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눌러 짜는 거예요. 그게 extra virgin oil. 이걸 먹는 거였었죠? 자, 이대로 발라요.
먹고
아, 그대로 다 발라는 거예요. 전체. 근데 이렇게 바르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당 성분이 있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정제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손은 끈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있는 하나 갖다가 손만 닦으면 돼요. 저기서 손만 닦으시면 돼요. 얼굴은 그대로 냅두세요. 알겠죠? 어차피 우리는 이제 해가 질 겁니다. 이따가. 그리고 이따가 이거 마르면은 옆에 사람한테 요런-
드시지 마세요. 얼굴 양보하세요.
요거를 요렇게 나중에 말르면 톡톡 치는 거예요. 그러면 털어내기만 하면 되는데, 자, 이게 지금 몰라요. 지금 현재는 이거를 조금 더 말라지게 되면요, 요거 한번 이렇게 쳐봐요. 보습이 기가 막힙니다. 지금 초반에서의 그 땀 흘린 거 다르게 지금 즉각 반응이라는 거를 거짓말 한다고 했어요? 안 한다고 했죠?
살, 뭐, 살것 같아. 나 물속에 들어가야 돼.
<laughs> 너무 오버하면 거짓말 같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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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는 막 죽을 것 같았어, 진짜.
진짜 더럽죠? 근데 다르죠?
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추억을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나라에 온 만큼 이걸 해보라고 하는, 선크림 다시 바르면 돼. 이거 한 번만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자체가 이렇게 탁탁탁 쳐거나 머리 린스 칠한 거 좀 만져보세요. 린스 칠한 거 좀 변해요. 이게 바로 필리핀의 문화라는 거예요. 예전에 비누가 없고 샴푸가 없었을 때 했었던 문화입니다. 알겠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자, 안에 있는 거 다 마실 사람 마시고 얼굴 닦을 사람 닦고 버리지 말고 좀 이용한 다음에 가시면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